잠시만요.
뭐야?
<laughs>
저. 자, 잘 맞춰.
특별치로 했었는데.
거기 잘 맞추라고. 잘 보이게.
잘 보입니다.
오케이. 자, 들어. 예제 6번 시작합시다. 자, 앞에. 자, 이런 상황이야. 보세요. 잘 봐. 여기가 A가 있다. 여기가 B가 있다. 얘 두 개를 이은 선분이 있는데 이 선분을 갖다가 수직으로 2등분한 거야. 이렇게 생긴 직선을 구하고 싶다고. 자, 다시 한번. 직선은 뭐가 필요하냐?
기울기, 점, 지나는 점,
기울기 또 지나는 점. 그러면 잘 봐. 수직은 왜 줬겠니?
지나는 기울기.
얘랑 얘랑 기울기랑 수직이라고. 이거 이해 갔어요? 첫 번째? AB 기울기 구할 수 있죠. 그럼 첫 번째 A-1,4 B 2,1 얘랑 수직이라고. 계속했지 지금, 그쵸? 괜찮아?
네.
자, 기울기 구합시다. 불러.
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.
이렇게 뺄 거야? 그래?
3, 3, 3, 3, 3.
그 다음에 4 빼기, 뭐 이건 순서는 아무렇게나 상관없어요.
4 마이너스 넷,
대신에 순서를 막 뒤바꾸면 안 돼.
넷.
괜찮냐 여기까지? 네. 건아, 너 왜 그래 갑자기? 뭔가 슬퍼 왜? 또.
9시에 쉬었어야 돼.
자, 우선 됐어 여기까지? 됐어요? 자, 그럼 얼마야 이거?
마이너스 1.
근데 얘랑 수직이라고. 얘를 구하는 게 아니고. 그럼 1이지. 수직인 거는 기울기가. 아, 이해 가니? 그럼 이게 기울기다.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이 직선은 어디 지나가냐? 보세요. 어디 지나가? 여기 지나가잖아.
네.
아야야야, 잘 봐. 여기 지나가잖아. 맞아 안 맞아? 이 점은 뭐냐?
중점
얘하고 얘하고 중점이잖아. 가운데 있는 점. 맞아? 자, 그러면 중점을 구해야 되겠네. 지나는 점. 중점 어떻게 구해?
2분의 3, 3, 아니, 뭐,
어떻게 구해?
네? 중점 어떻게 구해?
중점이요. 두 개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네.
두 개를 더해서요. 2로 나누는 거잖아. 평균. 얼마야? 불러.
2분의 1, 2분의 5.
네? 자, 그러면 점도 찾았어요? 안 찾았어요? 그럼 직선 구할 수 있어?
찾았어요.
없어?
있어요.
불러.
Y 마이너스 2분의 5, 2분의 1, 아,
다 구했네.
네.
맞아? 그럼 y는 뭐가 돼? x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요거 2분의 5니까 4니까 2지.
2분의 4, 2, 2.
끝. 수직 이등하는 직선. 야, 뭐 어떤 조건이 나오든지 간에 니네는 뭘 생각해야 돼? 잘 봐. 야, 봐봐. 나봐. 야, 직선 나왔다. 그럼 니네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돼? 뭘 구하겠다?
기울기 지나는 점,
기울기하고 뭐 지나는 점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. 다시 뭐하고 뭐라고?
기울기 지나는 점.
기울기하고 뭐 지나는 점. 까먹으면 안 돼. 직선은 그거야. 알겠어? 자, 문제를 풀어보자고. 6-3번을 푸세요. 6-3번. 요거랑 똑같은 문제인데 조금 바꿨어. 알겠어? 똑같이 푸시면 돼. 지나는 점은 중점이고 수직이라고. 알겠니?
네.
오케이? 해보세요 지금. 자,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? 어떻게 해야 돼요? 오케이.